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우강준
강우강준티비의 강준
강우입니다.
오, 오늘은 또 엄마가 나올 겁니다.
엄마 나와주세요. 오늘은 하나 둘 셋 종실 게임 할 거예요.
이 종을 누르면 땡땡 소리가 납니다.
이, 이 카드를 엄마가, 이제 엄마가 설명해 주세요.
자, 어, 이 카드 안에는 이렇게 과일들이 개수가 다 다르게 들어있는데요. 어, 같은 과일이 어, 오, 다섯 개가 있으면 종을 치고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
그리고 다섯 개가 넘으면 십,
오의 배수로 오, 십, 십오, 어.
오의 배수로 십 가져가고 십 넘으면 이십 가져가는 거고 이십 넘으면 삼십 가져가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카드가 다 소모됐을 때 어, 가장 많은 점수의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예.
<laughs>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볼 건데요. 엄마가 카드를 섞어서 다섯 장씩 나눠주겠습니다.
이번에도 저가 이길 겁니다. 위험의 강준으로요.
못 이길걸?
위험의 강준으로 이길 수 있어.
김강우 오늘은 좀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틀 연속으로 지금 계속 꼴찌를 했거든요. <laughs> 잘할 자신 있습니까, 김강우님?
어.
당연하죠!
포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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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동.
음.
<laughs>
코로나 이제 끝나면 다시 어, 엄청 엄청 잘생긴 김강우로 돌아올 겁니다. 그쵸?
그리고 코로나가 끝나면 엄청 엄청 재밌는 갯벌 체험을 하겠습니다.
와우, 공약입니까? <laughs> 멋진 계획인데요. 네. 자, 세 장째 나눠주고 있고요. 네 장, 다섯 장 됐습니다.
<laughs>
저 혼자 할게요. 저가 졌으니까요, 맨날 맨날.
헐.
<laughs>
저가 그 다음에 저 차례입니다. 엄마.
아, 없는데요, 뭐가?
아, 씨. 형아, 아무거나 내봐.
아무거나 내보라.
아무거나.
지금 사과랑, 어머, 어머! 아니, 잠깐만요.
응.
여섯 개, 여섯 개인데요.
아, 잘못 눌렀으면 봉인됩니다.
어, 봉인, 봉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네. 이제 엄마 차례입니다.
자, 바나나 다섯 개 당첨.
형아 차례. 형아 차례입니다. 아무거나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 사과 다섯 개 당첨입니다.
사과 다섯 개. 바나나? 바나나?
아니야, 여기다 놔할게.
전 여기요.
저는 가운데요.
네.
엄마는?
어디야, 화면 안 보여.
저, 할, 저 할까요?
자, 누구 할 차례죠? 강준이가 가져갔죠?
네. 그럼 엄마 차례인데요.
그 다음 엄마입니다.
제발 제발 딸기 한
자, 포도 다섯 개 당첨!
안 되는데. 근데 왜 이, 이렇게 합쳐서
아, 이렇게 맞다. 합쳐야지. 자, 이제 김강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발 제발 딸기 한 이씨! 딸기 네, 사과 네 개짜리 내주시기 바랍니다. 응?
없습니다. 다섯 장 가져가겠습니다.
전, 저 먼저 해요.
카드 하나만. 어.
엄마 다음에 저죠.
어.
다섯 장 가져가겠습니다.
아, 네, 잠깐만요.
저도.
네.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개인가? 어, 네 개네? 아무튼 하나 가져가기.
저희 김강우 할 차례입니다.
저 가, 저
응.
아,
하겠습니다.
응.
아싸비였죠 할 수 있었는데.
김강우님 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가져가기.
전 이거 늘겠습니다. 이씨! 내가 힘들게 한 걸!
포도 당첨! 네.
엄마 내십시오.
엄마 지금 했는데요? 내가 지금 가져갔는데요? 강, 강준이.
아니, 저죠.
어, 강우 해주세요.
안 돼!
아, 강우야, 여기 사과가 있었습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봉인하겠습니다.
어, 네.
음.
자, 강우 다음에 강준인가요?
음, 모르니까 이건 해봐야지.
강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럼 포도가 일곱, 일곱 개니까 세 개가 필요합니다. 딸기 세 개가.
이제 저요?
엄마입니다. 엄마인데요.
다라라리리리. 안 돼. 저 이제 저죠?
자, 강우 해주세요. 와우! 네, 딸기 열 개짜리를 가져갑니다.
이제 저가 방해를 하겠습니다.
오. 아, 여섯 개인가요?
<laughs>
여섯 개, 바나나 네 개가 필요하네요. 자, 엄마는 딸기를 하겠습니다.
저가 방. 아, 나 딸기 네 개짜리 이미
저요?
어, 강우 해주십시오.
내버린. 이미 누가 해버.
아하, 웬일입니까, 오늘? 엄청 잘합니다.
난 진지하다!
<laughs> 강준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섯 개니까. 잠깐만요.
네.
세 개를 가져가겠습니다.
전 네 개요.
엄마, 엄마도 가져갈래.
세 개. 음, 여섯 개니까. 어? 저 차례입니까?
야, 네, 네, 강준님 차례입니다. 오.
몇 개가 필요하다고 했죠?
바나나,
바나나?
네 개.
네 개?
바나나 네 개가 필요합니다.
바나나 네 개.
저 차례요?
엄마입니다.
엄마 내세요. 저기 한 개. 이제 저요?
딸기 네 개가 필요합니다, 이거.
아, 모르겠다.
오, 좋겠습니다. 저 차례입니까?
네.
내가 먼저 냈다.
아!
내, 내가 피, 나, 내가 엄청 빠른 속도로 한, 한번 살짝 쳤지롱.
<laughs>
저요?
자, 엄마입니다.
음, 엄청 빠른 속도.
바나나 낼 겁니까?
이거 낼 겁니다.
아, 안 돼.
저요?
황했군.
네.
음.
아, 네. 바나나 한 개가 필요합니까? 없네요. 자, 강, 엄마님, 강준이.
저도 없습니다. 저, 저, 하, 아, 아니겠지.
강준이 해주십시오. 강준이.
저, 뭐지, 뭐지. 수리, 수리마, 수리. 기적이여, 일어나라.
자, 딸기 다섯 개 당첨입니다.
이제 저죠?
네.
딸기 한 개.
아, 바나나 열 개, 열 개짜리를 두 개 가져갔습니까? 오, 대단합니다.
메롱. 대단하죠?
네.
음, 저는 이거 내겠습니다.
네.
어, 잠깐만요.
네.
네 개 가져가겠습니다.
자, 엄마는 이거 사과 내겠습니다.
전 세 개요.
응. 자, 강주, 강우 해주십시오.
저 딸기를 봄이라고 내면 안 될까요?
아무거나 해요, 빨리.
딸기 봄이랍니다.
왜요?
그리고
야, 두 번 하면 어떡해. 한 번, 한 번만 다음에 해야죠. 이제 강준 해주십시오.
이제 나 차례.
네.
형아 방해! <laughs>
<laughs> 자, 사과 다섯 개.
오늘은 저가 지겠습니다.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습니다. 게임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역전의, 역전의 게임. 자, 아, 왜 자꾸 방해를
방해.
왜 내, 왜 내가 눌러야지?
해?
왜 형아가 눌러? 내가 눌러야지 범인 되지.
왜? 응? 이상하네.
내가 눌러야 범인 되는데.
야, 누가 엄마 했으니까 다음 누구 차례야? 강우?
저죠.
어. 강우해.
뭐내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러면 딸기 세 개가 필요하고요.
그럼
김강,
저 차례입니다.
김강준 해주십시오.
음, 뭐야?
자, 엄마, 김강우 해주십시오.
아, 이제
아, 너무 잘합니다. 자, 엄마 가져갈게요. 카드가 별로 없어서.
저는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저도요.
저 내, 저 내 차례입니까?
자, 김강우 했으니까 김강준입니다. 해주십시오.
내가 먼저 냈다. 어, 엄청 집착하게. 난, 난 상어처럼 집착하다고.
집착하다니.
자, 포도 다섯 개.
그럼
어, 이거 뭐지? 딸기 하나.
저 가져갈게요.
왜?
알았어요. 이거 내 거 가져갈게요. 네 개잖아요.
응.
음, 이거 어떻게.
아, 이거 이렇게 해야지. 자, 그 다음에.
저는 카드가 별로 없습니다.
자, 엄마 할게요.
이 상태에서 카드가 뭐야? 이 상태에서 카드가 사라지면 게임은 끝납니다.
자. 응. 네, 강우해 주십시오.
어디 봐, 이제. 잠깐만요. 모두 몇 개입니까?
저는 네 개.
하나.
아, 이거 이따 하고요. 빨리 이거부터 해요, 얼른.
음,
범인 풀려야 하는데.
내가 띵 눌러야지.
빨리 해주십시오. 시간이 없습니다.
몇 개인가?
어, 잠깐, 저 내
하나, 둘,
아, 이따 하자고요.
차례죠. 저 제,
어.
범인 풀리려면
제작한 사무지롱.
어. 자, 그 다음에 엄마입니까? 자, 강우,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초과됐어.
뭐야?
응. 자, 그 다음에 강준 해주십시오.
어,
딸기 한 개 내 겁니까?
자, 엄마 하겠습니다. 그럼 몇 개 필요한 거야? 다섯, 여섯, 일곱. 자, 딸기 열 개짜리 엄마가 가져갑니다. 자, 이제 강우 해주십시오. 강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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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한 개, 이것밖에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중에 아무거나 돼.
아니, 모르겠습니다.
어. 자, 강준 해주십시오.
아, 모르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이제 다 내고요. 이거는 이제 무효. 자기 점수 매겨주십시오.
이제 네, 이거 십이고요. 이것도 십이고요.
네.
저는 이십오입니다.
자,
십,
저가 졌습니다.
엄마는 십, 십오,
삼십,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저가 졌습니까? 저가 졌습니다. 졌습니다. 저는 이십오입니다.
사십오입니다. 엄마는 사십오 점.
전 벌칙하겠습니다.
너는?
엄청난 벌칙.
오십? 아닌가? 사십이요.
엄청난 벌칙.
아이, 정확하게 해야지.
하나, 둘, 셋. 열 개 먹고 세 개, 하나.
전 벌칙 한번 했습니다.
응.
사십.
응.
그럼 모두 안녕.
사십 맞습니까? 그럼 엄마 일 등, 이 등, 삼 등입니다.
아유.
알겠죠?
오!
벌칙했습니다, 아까.
언제요? 우리 못 봤어요.
빨리 해주십시오.
<laughs> 엉망진창 종치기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음.
자, 어, 네.
됐죠?
귀요미 뿌잉뿌잉도 한번 해주십시오.
뿌잉, 뿌잉, 어, 어, 오,
안 보여.
뿌잉, 뿌잉.
<laughs> 자, 그럼 여기까지 종치기 게임의 강우강준 티비였습니다. 다음에 고삐씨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꺼주세요.
안녕.
전 작가입니다.